에, 일주일 만에 또 바다 생각이 나서 <laughs> 무의도 왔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오늘도 아주 기분 좋습니다.
네, 선크림 바르셨어요?
아, 선크림 먼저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 여기 자외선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 선크림을 잘 발라야 됩니다. 자외선은 피부에, 피부 노화에 완전 적이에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손가락으로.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예.
어떻게 의사하시는 분이 정치를 하신다고?
핵무기 만들어서 어, 남북통일 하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정치판을 좀 바꾸자. 대통령들이 전부 뭐 자살하든지 아니면 감옥 가든지 그래 놓고서도 밑에 있는 사람들은 또 다음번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또 대통령 나오고, 이게 수십 년 동안 이게 반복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당 정치의 시스템을 바꿔야 되겠다. 예, 응원 좀 해주시면 예. 어, 더 고맙겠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 요 옛날 잠진도에서 이 대통령 출마하니까 이런 것도 해보고 참 완전 출세, 출세. 한 번도 안 타봤는데 도전하는 게 중요하죠. 파이팅! 아, 이 방향이 안 틀어져. 사람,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많이 없죠?
없죠.
지금 여기 굉장히 많아야 될 것 같은데.
후라이 하나 못 쳐요. 치면 삼백만 원 벌금이야.
거의 하나 전부 못 치네?
정, 정소양. 우리나라는 전부 못 쳐.
네. 아, 빨리 잡혀야 되는데, 이거 참.
아, 이거 잡혀야 돼요. 무조건 잡혀야 됩니다.
내가 의사인데도 이거 방법이 없네. <laughs> 어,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했고요. 어, 전국 각지를 돌면서 주말마다 아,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에, 우리나라 이제 돌아가는 여러 가지 상황을 보니까 국제정세도 위태롭고 국내의 정치도 개판이고, 어, 이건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나왔고요. 첫째 목적은 어, 저는 핵무기를 만들려고 대통령에 출마를 했습니다. 핵무기를 만들어서 어, 남북 통일을 하기 위해서 어, 어, 지요. 어, 핵무기가 없이 남북 통일을 논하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북한에는 이미 핵이 있기 때문이죠. 그것은 마치 에, 칼든 강도 앞에 돈 들고 있는 선량한 사람이 서 있는 상황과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대등한 상태에서의 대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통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힘을 길러서 남과 북이 대등한 상태에서 건설적인 대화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핵무기는 가지고 있는 것 그 자체로 힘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핵무기를 갖고만 있으면 어, 지금의 뭐 십 대 강국 이 정도가 아니고 어, 세계에서 손꼽히는 그런 나라가 될 것입니다. 국방비도 많이 줄어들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정치는 정당이 다 망가뜨렸습니다. 수십 년 동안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간판은 바꿔 달았겠지만 번갈아 가면서 집권을 했습니다. 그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한 번은 부엉이 바위로 가서 생을 끝내는 그러한 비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냈고, 그 다음 대통령들은 다 또 모조리 깜빵에 갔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될 그러한 사람들이 자기 배때지만 불리고 부정부패 저질러 가지고 호의호식하고 그 권력을 또 유지하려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쓰고 선거하는 때마다 돈 팡팡 쓰고 국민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또 찍고, 이러한 역사가 수십 년째 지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바보입니까? 언제까지 이런 바보 노릇을 해야 됩니까? 이 악순환의 고리를 누군가는 한번 끊어줘야 됩니다. 모든 시스템이 정당에 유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칠월 십이일 날 예비후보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발표하는 여론조사에는 제 이름이 한 번도 거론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비후보 등록을 하지 않은 이재명이는 매번 꼭대기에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잘못된 관행이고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항의 서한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중앙선거관리위에서는 그거는 여론조사기관이 알아서 할 문제다. 그러고서 발뺌을 했습니다. 만일 지금처럼 여론조사가 잘못된 여론조사가 그대로 진행이 되는 것을 놓아둔다면 저는 그 이후에 더 강력한 조치들을 취할 것입니다.
헌법 소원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일 인 시위 계속적으로 대한민국의 근본을 바꾸는 노력을 할 것입니다. 분명히 저는 이 일을 바꿀 것입니다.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진짜로 우리나라 정치 그 판도를 바꿔주시길 바라고, 그 핵 보유 문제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꼭 이루어주셨으면 합니다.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기술이 없습니까? 돈이 없습니까? 제가 반드시 육 개월 이내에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큰 힘이 됐습니다. <laughs> 우리도 이제 밥 먹고 합시다. <laughs> 금강산도 식후경. 무의도도 좋았는데 좀 사람이 적었어요. 을왕리는 가까우니까. 요 옆에 또 왕산이라고 있어요. 일몰, 일몰이 한번 좋, 좋다고 그래요. 왕산. 예, 거기까지 오늘 해수, 해수욕장 세 개를 한번 주파를 해볼까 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날씨가 뭐 강릉 이상으로 오늘 날씨가 뜨겁네요. 예. 아, 목이 탑니다. 저 바다에 풍덩 빠지고 싶습니다. 왕산으로 갑시다. 오늘의 세 번째 왕산 해수욕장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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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화가 잘 되네요. <laughs> 예, 소화 다 됐어요.
벌써 다 되셨어요?
몇, 몇 학번이세요?
팔십육 학번입니다.
우와, 아, 제가 항공대학번은 칠, 구 학번입니다.
몇 학번이신가요? 그래서 학과가 어떻게 되십니까?
기계공학과입니다. 지금 과, 과는 어떤 거 나오셨어요?
저 기획과 나왔어요.
아, 그러면 직속적이네.
네.
어, 그러면 저, 아, 예.
<laughs> 명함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핵무기를 개발하신다고 그러셔서.
지금 어디 계셔요, 그럼?
한국항공, 한국항공이라고 카이에 있고요.
아, 카이? 아, 요즘에 뭐, 예, 예.
예, 저 경, 경, 경남 사천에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거기, 예, 예, 예.
예.
거기 계신 선배들은 이제 다 정년퇴직하셨어요. 예, 동기생 분들은 다.
그렇죠. 예, 예. 어, 사실은 뭐, 제 이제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다 죽을 뻔하기도 하고, 의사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근데 항공대는 어떻게 의사라고 계세요?
아, 항공대 나오고, 의대를 또 들어갔어.
예. 어.
어쨌든 반갑습니다. 자, 지금도 현직에 계시고요.
예, 저는 아직, 있-
아, 예, 예. 그럼 사, 사천에 계세요, 어디?
네네, 사천에 있어요.
사천에요?
예, 예.
어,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오셨어요?
아니, 저, 집, 집은 저기, 저기 서울 쪽이어갖고요.
아, 그러면 주말 부부시네?
예, 왔다가, 주말, 예, 주말 보면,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유튜브에서 카이를 대상으로 하는 유튜브가 엄청 많아.
네네.
피 오십, 뭐, 에프에이 오십, 그 다음에 뭐, 이게 뭐 하루에도 진짜 몇 개씩 봐요.
아, 그러세요? 아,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아, 예, 예.
예, 하여튼 한번 유튜브 들어가 보시고요.
네네.
재미있게 할 거니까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겁니다.
네, 네.
예. 하여튼 만나서 반갑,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뭐, 이거 뭐, 이런 데서 뵈니까 또.
아이고, 예. 그러게요. 네.
<laughs>
얼굴을 꽉 찍어놓, 아, 사진 하나 찍어야지.
아이고, 네, 네.
그럼. 예. 자, 화이팅! 왜 불러? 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랑은 왜 불러? 왜 불러? 오라질 땐 무정하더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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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꾸 자꾸 마음 설레게 해. 아니 안 되지, 돌아서면 안 되지. 아니 안 되지, 돌아보면 안 되지. 한 번쯤 불러주는 그 목소리에 다시 또 속아선 안 되지. 안 들려, 안 들려. 마음 없이 부르는 소리는 안 들려, 안 들려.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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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다시는 날 부르지도 마. 가던 발걸음 멈춰선 안 되지.
애절하게 부르는 소리에 에, 자꾸만 약해지는 나의 마음을 이대로 돌이켜선 안 되지. 왜 불러, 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람은 왜 불러, 왜 불러, 오라질 땐 무정하더니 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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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시는 날 부르지도 마. 일로 와봐. 꼬마랑 사진 한번 찍자. 뭐가 제일 재밌어?
친구들이랑 노는 거예요.
노는 거. 뭐하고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어,
대개는 게임하는 거 제일 좋아하는데?
어, 아니면은 핸드폰 게임.
핸드폰 게임. 친구들하고 놀 때는 뭐하고, 뭐, 뭐가 제일 재밌어?
어, 모든 게, 모든 게 다 재밌어요.
재밌어?
네.
아, 그래. 오늘 저 아저씨가 아, 노래 부르는데 이렇게 박수를 열심히 쳐줘서 아주 고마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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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 저, 어, 나중에 아저씨가 텔레비에 나오면 그때, 아, 저, 때, 여기 왕산 해수욕장에서 만났던 아저씨라고 엄마 아빠한테 말씀드려.
네. 네. 네.
어, 그래. 고마워. 잘 가.
네. 네.
어.
이거 한번 여기서
<laughs> 아, 예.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면 한번 입수를 할까요?
바닷속에 들어가신다고요?
예.
아, 진짜요?
아, 진짜 한번 들어가 보지 뭐. 여기까지 왔는데 또 이, 이 바다를 보고 또 안 들어가면 올해를 제대로 보내지 못할 것 같아서.
야, 이거 그 유튜브 우리 그 구독자들이 아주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아, 이, 자.
야, 오!
제가 오늘 세 개의 해수욕장을 돌았습니다. 이번 여름에 뭐 너무 바쁘게 보내서 휴가도 제대로 못했죠. 제대로가 아니라 뭐 전혀 없었죠. 십오 년 동안 휴가가 없었습니다. 근데 또 바다에 왔으니 바닷물에 안 들어가 보고 이제 가면 서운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바다에 물을 좀 담그고, 어, 어, 가겠습니다. <laughs>
바다의 길을 잔뜩 받아오시기 바랍니다.
예.
오!
아, 그 수영 실력이 대단하시네.
아, 지금 수영해 본 지 한 십오 년 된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예.
근데 십오 년 만에 바닷물을 들어갔다 왔더니 올해 이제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예. 바다의 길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예, 예, 서해 바다에 태양까지 낙조 다 받고 기분 좋게 갑니다.
<laughs> 예. 예.
예, 화이팅!
예, 좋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파이팅 한번 하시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김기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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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예.